대표팀 선수들이 가장 그래도 좋아하는 선배의 상위권 안에 들어가요, 제가. 네. 저를 좋아한다는 표현을 했어요. 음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지금 뭐 동생들이 많잖아요.
그렇지.
흥민이, 뭐 강인이, 뭐 지금 요즘 잘 나가는 뭐 민재. 아, 다 어려운 애들인데. 아씨. 민재 괴물. 우리 친하잖아. 네. 우리 친하잖아.
야, 야, 잠깐만.
어, 친해 봐.
야, 왜 먼저 이야기하는 건데? 우리 친하잖아.
어? 아, 우리 친하잖아. 물어봐야죠. 우리 친하잖아. 어, 친해 봐. 어, 뭐 친하잖아. 네? 친하잖아 우리. 그럼요. 어.
오.
어, 강인.
강인.
좋아 컨디션? 아, 좋아? 강인이 같은 경우는 제 또 라리가 후배니까.
어. 아, 라리가. 스페인 리그.
아.
누구?
제일 친한 후배예요.
아!
아, 손흥민.
이 반응 중요합니다.
봐, 여기서 여기서 저를 아니 막 이상 저를 보고 애들의 표정을 봐줘.
아니, 보고 나서 표정이 이 인간 또 이러고 있네. 어. 어.
이 형이 왜 여기 있지?
그게 아니라 들어올 때 표정 보니까 다른 입구 없나라는 표정이에요.
우리 최고
그렇지.
선배님이 왜 여기 있지 이거 아니에요?
자, 들어옵니다. 들어옵니다. 악수하니까 자, 다른 입구 어디 없나 이런 표정.
어.
어, 자, 다른 <laughs>
어이씨. 아, 여기 아닌데.
그렇게 보니까 그러네요. <laughs> 왜, 흥민아 왜 그랬어? 아니 그래 그래.
할 수 있어요?
흥민아, 네? 우리 친하잖아. 어?
갑자기?
<laughs>
에이스다.
아, 어, 친하잖아. 얘기해줘. 아, 저, 규성아 얘기 좀 해줘. 아, 그냥 절 믿으세요. 아, 그냥 그냥 여기 다 나만 믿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.